오늘 이 자리에는 아주 귀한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어, 모시기 힘든 분인데 어, 유병팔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 유병팔 교수님께서는 그 미국 텍사스 주립대 명예교수로 계시고 어, 미국 노년학회 회장, 어, 미국 노화학회 생물학 분야 회장을 역임하셨고 현재 부산대 일 호 석좌 교수로 계십니다.
예.
세계적인 그 노화학자신데요. <laughs> 백이십오 세 건강장수법 어, 등등에서 좀 많은 그 저서들이 있습니다.
예.
천구백삼십일 년생인데 그 한국 나이로 아흔셋인데 어, 멀리 미국에서 지금 오늘 오셨는데 그 장거리 비행 뭐 좀 힘드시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없습니다.
네. 지금 뭐 건강 상태는 좀 어떠십니까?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예.
예, 그 한 가지 예로서는 약을 갖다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뭐 아파서 약 드시는 건 없고 대신에 그러면은 뭐, 뭐 영양제나 좀 챙겨 드시는 건 있겠네요.
없습니다. 예, 그, 그, 그거는 예, 보충제는 들고 있습니다.
예, 뭐 어떤, 예,
뭐 간단한 겁니다. 예, 저기 비타민, 예, 각별히 좋아하는 것은 오메가삼, 예, 그리고 그 블루베리란 것이 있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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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걸 아, 선택적으로 그건 제가 먹고 있습니다.
예. 본론으로 가서 이제 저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오랫동안 그 연구를 해오셨는데, 어, 노화를 늦추는 방법으로서 절식을 통한 식이조절 그리고 운동, 이 두 가지를 아주 이제 강조해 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럼 먼저 절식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하자면은, 뭐 절식이라는 게 이제 식사를 뭐 안 한다, 안, 안 한다는 건 아닐 테고, 어, 좀 작게 소식을 하자, 어, 칼로리를 제한하자, 이런 뜻인데, 그러면은 이 절식이 그 노화에 이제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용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그렇죠. 예. 그 뭐, 메커니즘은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모릅니다.
모릅니까?
모릅니다. 예.
<laughs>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은 확실하죠.
예.
예. 동물 실험에서부터 뿐 아니라 지금 원숭이, 예, 그 다음에 사람까지도 어, 그 절식의 효과란 것은 다 나타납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좋은 결과에 대해서는 아마 의문한 사람이 거진 없을 겁니다.
음.
예, 그렇지만 메커니즘은 원체 복잡해가지고 한마디로 얘기해가지고 아, 그 단서를 갖다가 아, 찾기가 힘들 정도로 복잡합니다.
예. 예. 예.
예.
하지만 효과가 있으니까 하시는 게 좋다.
아, 그, 뭐, 그거는 뭐, 어, 지금까지의 누구의 방법이든지 그 항노화에 써가지고 효과가 있다는 거하고 비하면 어, 비교가 안 될 만큼 월등합니다.
예. 예. 예.
예, 아주 분명하고 월등하고 누구나 해도 실험하더라도 그 결과는 반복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누가 그걸 갖다가 감히 도전을 못합니다.
교수님 조금 전에 이제 원숭이 뭐, 뭐 이야기도 했지만 이제 원숭이 실험을 좀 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니, 이 절식이 이제 원숭이한테 효과가 있다.
예,
또 어떤 사람은 또 효과 없다.
예, 맞습니다.
뭐 이런 뭐 이야기가 있는데, 뭐 그렇다면 이제 원숭이는 그렇고 인간에게 이 절식이 실제로 좀 뭐 좀 효과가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사람에 있어서는 에, 미국에서는 아마 한국도 많이 하고 있지만 그 채식주의자들을 갖다가 계속 실험해 보면 절식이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사람들 보면 분명히 예, 효과가 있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효과가 있다는 것은 어, 요새 새로 그 유행이라 그럴까요?
음, 음, 예.
절식을 하기 위해서 그 간헐적인 단식을 하기 시작했죠.
그렇죠. 예.
그걸 보면 그것도 절식입니다, 사실은. 예, 근데 예, 예.
아, 간헐적 단식도 절식의 일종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쥐에서 같은 건 계속해서 절식, 절식하니까 사람의 경우는 그걸 견디지 못하거든요.
그럼 저 노학자인 그 교수님 입장에서도 간헐적 단식 그런 건 효과 있는 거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아, 그거, 예, 그거는 캐러리의 절식, 그거 제한이 된다 그러면 그거는 반드시 나오기 마련입니다.
음.
그래서, 예, 그 저도 사실 뭐 기회가 있으면 제 자신을 얘기하겠지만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제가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거든요. 예.
간헐적 단식 그 이상이겠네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스물두 시간은 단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예, 뭐, 보다시피 아직까지 예, 제 몸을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아마 그건 절식의 효과가 아닐 수가 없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절식이 왜 좋습니까, 인간한테?
우선 에, 아시다시피 노화는 두 가지 현상으로 일어납니다. 하나는 우리의 기능을 갖다가 나이에 따라서 자꾸만 떨어지는데 그걸 갖다가 억제하거든요.
예. 예.
나중에는 떨어집니다만은 나중에 그거는 몇십 년 후에 그런 현상이 나죠. 그와 당시에 일어나는 것이 그 노화에 수반된 병들의 발생입니다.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이벤트가 결국은 시간에 따라서 일어나는 거죠. 기능은 떨어지고 병의 발생은 올라가고 이 반대쪽으로 나옵니다.
예. 음.
그래서 이 절식의 효과를 갖다 얘기할 적에 어느 쪽을 강조하고 어느 쪽을 더 얘기해야 되는가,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음. 다시 말해서 진짜로 얘기하려면 기능이 떨어지는 걸 갖다가 억제하는 걸 갖다가 하면 좋은데 돈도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얻기 싶은 것은 병을 억제하더라도 절식의 효과가 나오니까 그게 집중되고 제약회사들은 그런 약을 갖다가 개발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투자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쪽으로 전부 넘어갔습니다.
예. 예. 음, 음,
지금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예, 예, 예,
그렇지만 사실로 이 노화 연구를 하는 사람 볼 적에는 근본적인 것은 기능을 왜 떨어뜨리는가, 이것이 더 근본적 문제라고.
음, 예, 음,
그걸 해결된다면 이 병에 생기고 안 생기고 이거는 이차적 문제로 해결된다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기능을 어떻게 떨- 떨어뜨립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 가지고 세포의 기능, 기능을 갖다가 떨어뜨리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세포가 자기 기능을 못한다 그러면 뭐 조직이나 기관이나 그건 뭐 보잘것 없는 거죠. 다 떨어지죠.
음, 예,
네, 그건 뭐 산화 스트레스를 갖다가 진짜로 저같이 믿는 사람이라면 아마 피할 길이 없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 산소란 것은 우리가 마셔야 <laughs> 생명을 유지하기 때문에 산화 스트레스를 갖다가 우리가 피할 수 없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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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노화 과정이란 건 자연히 산화 스트레스의 결과로 따라져 가지고 어, 딴 데 갈 수가 없습니다. 당해야 되지요.
예, 예, 예.
네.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 이제 그 기능, 약해지는 기능을 최소화시킨다.
그렇죠. 절식이에요.
그런 의미라는 거죠.
예, 말씀 잘하셨는데, 예, 산화 스트레스를 갖다가 제일 잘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절식입니다.
예.
예.
이제 임상에서 많이 하는 그 질병을 갖다가 그 예방하고 줄여주는 그런 효과는 그 염증 작용을 또 이제 이렇게 제어함으로 인해서 좀 가능하다는 그런 좀 설명이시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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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이 그 염증인데요.
예,
예, 여기 정, 정혜영 교수님이 지금 주관해서 잘하고 계시는데 그 염증이 바로 어디에서 많이 그 활성화가 되는가 하면 산화 스트레스에서 산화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산화 스트레스만 주, 줄이더라도 염증은 아마 거진 없어질 겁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없어진다면 안 되지만 여하튼, 예, 예,
예, 예. 진도를 좀 더 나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절식 효과를 얻으려면은 칼로리를 어느 정도 줄여야 되는지, 한 뭐 몇 프로 정도 줄여야 되는지 좀 그걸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예, 예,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진짜로 말만 좋다 좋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그걸 혜택을 받으려면 절식을 해야 되죠.
예, 예,
근데 잘라서 얘기한다 그러면 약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먹는 것보다 십오 퍼센트든지, 예, 그 정도면 문제가 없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십오 퍼센트.
다시 말해서 너무 많이 하더라도 문제가 생기거든요.
예.
비타민도 그럴 거고 단백질도 그럴 거고 지방도 그럴 거고 다 이거 갖다가 너무 줄이면 문제가 많습니다.
음. 그럼 보통 성인들 한 이천오백 그 칼로리 정도 섭취한다 하면은 삼백 정도 칼로리 정도 정도만 줄이면 된다 이런 뜻이네요.
예, 예, 예. 나, 나옵니다. 예.
실제로 절식이지만 그렇게 많이 줄여야 되는 그런 좀, 어, 스-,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줄이는 건 아니다, 그죠?
마, 많습니다. 바로 그게 키입니다. 아닙니다.
예.
습관이에요. 습관입니다.
아주 조금, 조금의, 예, 어,
조금만, 예. 조금만 조절하면 쉽게 몸이 그걸 갖다가 감당할 수가 있는 문제. 그러니까 아, 쉽게 한다면, 쉽게 한다 그러면 세 끼를 잡수지 말고 두 끼만 잡수셔도 충분해요.
예. 충분하다.
근데 물론 효과를 더 보려 그러면 조금 더 내릴 수도 있죠.
음. 음. 절식의 핵심이 이제 칼로리를 제한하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좀 뭐 야채나 이런 것들을 좀 충분히 먹으면서 어, 예를 들어서 칼로리가 좀 작은 것들을 좀 많이 섭취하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칼로리가 좀 작은 이런 좀 뭐 그 무설탕 뭐 아이스크림, 칼로리가 작은 뭐 버터나 마가린 뭐 이런 것들을 좀 골라 먹는 것도 효과가 뭐 있다라는 뜻이겠네요.
예. 아, 그건 진짜로 말씀 잘 하셨는데, 칼로리 절식한다 그러면 겁이 나가지고 못 하는데요. 그 다음에 오래 가지도 못합니다.
네.
예, 그렇지만 음식 선택, 이것이 아마 제일 아마 슬기로운 중에 하나가 선택이 아닐까.
그러니까요.
다시 말해서 칼로리가 제일 많은 것이 기름입니다.
예, 예, 음,
지방. 예, 마가린이든지, 그 다음에 저의 솔직한 고백은 삼겹살입니다.
예,
예, 그건 기름 덩어리입니다.
예.
그래서 똑같은 한 그램이라도 단백질이나 그 다음에 탄수화물보다도 칼로리가 두 배 이상 더 많거든요.
이 방송 듣고 스트레스 받을 사람들 상당히 많겠는데, 예.
그러니까 <laughs> 그래요. 근데 아까 습관으로 조절해야 돼요.
그 이제 절식 다음으로도 중요한 게 또 이제 운동이다, 이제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 운동을 하면은 그 왜 노화를 늦출 수 있는지, 또 뭐 메커니즘이라면 또 뭐 어렵다라고 하실 거니까, 그럼 왜 운동이 노화에 좋은지 좀 간단하게 좀 핵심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예. 간단해. 예. 아, 운동이 좋은 것은 우선 이거 온, 몸, 몸 전체를 움직이는 거니까 혈액순환이 제일 큰 효, 효력이라고 봅니다.
네.
운동의 효과가.
음, 음, 음.
예. 그 혈액순환만 잘 되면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죠.
예.
예를 들어서 이건 세포 레벨에서 본다 그러면 우리 세포가 살기 위해서는 신진대사를 하는데 그 신진대사를 갖다가 하, 하, 하는 건 좋기는 좋은데 찌꺼기가 나옵니다.
예, 예. 예, 예.
오물이 나옵니다.
예.
이 오물을 갖다 제거하지 않으면 결국은 아, 오히려 세포가 결국은 파괴가 되고 그러거든요.
예.
그러면 이 오물을 갖다가 결국 제거하는데 제일 좋은 것이 뭡니까? 혈액순환입니다. 운동할 적에 뭐 뇌 육체 운동을 못 하거든요. 또 뇌 운동은 또 다른 방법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뇌에서 분비되는 그 필요한 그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 뇌 세포를 갖다 살리는 그 성장 그 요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뇌에서 나오는 그, 그 성장 요소 이름이 있습니다. 비디엔에프라고 운동으로서 결국은 분비를 갖다가 인상시키기 때문에 운동은 육체적으로도 좋고 그 다음에 인지력에도 좋고 뇌 결국은 건강에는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저다. 예.
네.
그 교수님, 저희 저 산화 스트레스에 대한 가설을 이제 가장 처음 저희 좀 제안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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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산화 스트레스라는 게 이제 뭐 호흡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뭐 나온다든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 활성산소가 배출되어서 이게 이제 축적되면서 이제 산화 스트레스가 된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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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이 되죠. 예. 예.
이 산화 스트레스가 이제 아주 이제 인체에 나쁜 영향을 미칠 텐데, 어, 운동하는 입장에서 이제 좀 심하게 운동을 했을 경우, 뭐 흔히 마라토너 이런 경우에 이제 이게 이제 산화 스트레스가 문제가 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너무 과하면은 이 산화 스트레스가 작용해서 외려 더 몸에 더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지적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느 정도 운동을 하는 게 최선입니까?
예. 그 상당히 그 중요한 걸 지적하셨는데, 에, 이것도 역시 개인의 결국은 달렸어요.
예.
그, 그렇지만 잘라서 말씀드린다면 보통 정상의 맥박의 약 칠십 퍼센트 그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거기서 끝나야 됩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자기가 그 맥박을 잴 수가 있어요.
예, 예.
일, 일 초에 결국은 이제 뭐 백 개를 뛰었다 그래요. 그러면 운동할 적에는 칠십까지 운동하게 되면 그때는 제일 적당하다고 그럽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이상 하게 되면 아주 좀 너무 심한 거죠.
음. 예.
그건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뭐 이제 이 절식하고 운동 좀 말이 좀 뭐 잘 챙겨서 하고 이렇게 하면은 백이십오 세까지 <laughs> 충분히 살 수 있다.
예. 예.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저, 저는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 숫자가 말씀하시니까 그렇지 그냥 공중에서 나온 숫자가 아닙니다.
예. 백, 백오십 세가 아니고 또 백이십오 세입니까, 교수님?
비, 그때 나온 것이 백이십오 세라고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백오십까지 얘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재밌는 얘기지만 이건 노화학자들이 의견이 다르니까 어, 뭐라 그럴까, 내기를까지 했습니다.
음. 예.
내기.
예, 예.
예, 네가 맞나 내가 맞나 <laughs> 그런 까지 얘기했는데 어떤 사람은 백이십오 세까지 결국은, 어, 얘기하는 이유가, 저도 그렇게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이유가, 어, 지금 기록에 나온 건 백이십오 세까지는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삼 년이라는 것은 그거는 그 큰 문제가 아니에요. 백, 백 년을 갖다가 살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몇 년 올리는 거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교수님도 이제 지금 살아보셨으니까 지금 이제 구십삼 세고 이제 백이십오 세까지도 충분히 살 수 있을 걸로 좀 본인 스스로 좀 느끼시네요.
예. 예. <laughs> 예, 저는 지금 상태로 그대로 간다 그러면 왜 내가 죽어야 되는가 이걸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예. 예. 죽을 이유가 별로 없네요.
아니, 아무것 지금 지장이 없거든요.
예.
네, 무슨 탈이 나, 나겠지요.
예.
예.
<laughs> 근데 그것이 저한테는 큰 의문입니다. 어떤 것이 내 몸에서 탈이 나가지고 나를 목숨을 앗아간다.
예.
그것이 제 혼자서 묻는 지금 질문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교수님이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테스트도 하고 실험도 하고 하면서 이제 그리고 연구를 직접 하고 계시니까 이제 백이십오 세까지 살고 나면은 이제 저 제자이신 이제 정혜영 교수님께서 논문을 이제 쓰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내 국장님한테 제일 먼저 보고 드릴게요.
예.
<laughs>
마지막으로 교수님 저 parabiosis, 뭐 개체 결합이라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실험쥐 쥐를 놓고 이제 그 양쪽 놓고 뭐 혈액도 교환하고 골수도 교환하고 해서 이 나이 든 쥐를 젊게 바꾸는 뭐 이런 뭐 사실은 또 우리 국내 임상에서도 그 젊은 사람의 그런 뭐 줄기세포를 빼내어서 노화를 막기 위해서 하는 이런 테스트가 그 왕왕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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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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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arabiosis 여기 대해서는 좀 교수님 좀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그, 그 상당히 오래전에부터 그것이 실험으로 결국 나타났는데 그동안에 그것이 없어졌죠.
예, 예. 예.
그렇지만 다시 지금 살아났는데 저는 대찬성입니다.
예.
예, 그 뭐 사람의 에, 결국 응용되기까지는 아직까지 에, 기초 연구가 부족합니다.
예.
왜냐하면 어, 혈액에는 여러 가지 물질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을 왜 이 parabiosis가 효과가 있는 그걸 갖다 완전히 규명되기 전에는 그러한 독성이 있는 걸 갖다가 결국은 어, 모르고 쓴다면 오히려 해가 될 것 같아서 그러는데 그 아이디어는 상당히 그 연구자로서는 뭐랄까 흥분, 흥분시킨다 그럴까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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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그, 그것을 느끼고 있는데 어떤 그, 그 실험 사람들은 벌써 몇 개를 골라냈습니다.
예.
조, 좋은 것을.
예. 예.
근데 그것을 보니까 성장에 필요한 그런 그 요소들입니다. 아까도 그 뇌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우리에는 여러 가지 그 성장을 갖다 도와주는 그런 요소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호르몬은 아닙니다.
음.
근데 그걸, 그걸 갖다가 결국은 했더니 결국은 이 parabiosis에서 일어나는 같은 현상을 나와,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갖다가 더 이제 정제를 해가지고 그런다 그러면 결국은 어, parabiosis를 안 하더라도 음. 그러한 요소를 갖다가 뭐 약이라면 좀 이상하지만 상품이라 그럴까, 예, 그걸 한다 그러면 효과가 저는 반드시 있을 줄 압니다.
예, 예.
근데 그 근본적으로서는 가능하고, 예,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갖다 집중한다 그러면 저는 해결책이 오히려 그 절식하는 거, 그 메커니즘 찾는 것보다도 쉽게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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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안정성의 이제 문제일 텐데 핵심은 요즘도 사실 임상에서 왕왕 좀 뭐 시도를 하려고는 하던데 본인의 이제 저 세포를 보관한 상태에서 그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다시 본인 거를 갖다가 다시 이제 몸에 엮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훨씬 더 안정성에 있어서는 예, 같은 맥락에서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 그, 그 문제지. 그렇죠. 꺼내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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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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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예. 저 이상으로 절식과 운동이 노화에 미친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유병팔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교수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